이렇게 보면 뭐가 되는 거야? 교체에 속하는 케이스가 되는 거지. 즉 두음 법칙이라고 하는 건 이 교체와 탈락이라는 틀 안에서 설명할 수 없는 좀, 좀 독특한 녀석인 거야. 이해되셨나요? 음. 그래서 아, 노동, 뭐 양심, 어, 이것 이런 예문도 있네요. 자, 그런 것들이 보이고 있고요. 다만, 다만 또 그 와중에 다만 의존 명사는 보는 대로 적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지. 너 어떻게 나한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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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해. 너 나한테 그럴 아니 말 문장이 이상한데? 설마 걔가 나한테 그럴 리가 없어 할 때 리. 음. 그럴 리 의존명사지? 그쵸? 그러면 그럴 이가 없다고 바꾸지 않거나 바꾸거나 그럴 미가 없다고 이상하게 바꾸진 않습니다. 그죠? 이렇게 의존 명사의 경우에는 보는 대로 발음하고 또 당연히 첫머리가 아닐 때도 보는 대로 발음합니다. 첫머리가 아니라는 얘기는 뭐 어, 뭐가 있을까? 첫머리가 아닌 건 뭐가 있지? 어, 좋네. 어, 수력발전소 할 때 수력. 만약에 그 사람이 힘쓰는 사람이면 역사였을 거야. 역기 드는 사람이 역사라고 하죠. 힘 역자를 써서. 근데 그게 힘 역자가 뒤로 붙으면 수력발전소 때는 수력발전소라고 안 하잖아요. 수력이라고 하죠. 음, 이렇게 토토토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선생님의 베스트는 참고로 여기. 아, 또 자리가 모자라네. 자, 여기 따로 거기 밑에 써. 별표 포인트. 뭐냐면 선생님이랑 요거 시험에 진짜 잘 나오는 거 알고 알고 있으니까 너희들한테도 강조할 거야. 하시지 않았을까? 음. 모음이나 니은 뒤에 나오는 리얼 하고 리을은 중요해. 이건 뭐로 적는다? 열하고 율로 적어. 이거 되게 중요한 법칙이야. 자, 예문을 알려드릴게. 봐봐. 그러니까 이런 거지. 확 다음에는 율이 맞을까 률이 맞을까 이런 식으로 너희 이게 맞춤법 문제랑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연결돼 버리는 문제라서. 오케이? 확 율이 맞아, 확 율이 맞아.
화,
율이 맞아. 왜? 기역 뒤에 온 열율이니까. 여러분들 확률 같은 게라고 쓰니? 확률 같은 게라고 씁니다. 맞죠? 그런데 출산율이 맞을까? 률이 맞을까?
율.
그렇지. 출산율이 맞는 거야. 왜? 니은 왔으니까. 요렇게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모음이나 니은 뒤에 오는 열률은 열률로 바꿔 발음한다. 요거 법칙 좀 중요도를 높게 생각하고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거. 음. 됐죠? 음. 자, 이렇게 하면 일단 기본적인 교체하고 탈락 중의 기초까지 해서 두음 법칙까지 어, 일 탄적으로 마무리를 한 거예요. 생각보다 많은 걸 때려 배우고 있죠, 그죠? 그리고 오늘 당장 뭐 외워야 될 게 되게 많이 늘어났는데 음, 중요한 건 여러분들 겨우 요 정도에 막 허덕이면 안 된다는 거야, 핵심은. 요 정도에 허덕이지 마시고 어, 결국에는 너희들의 시험 문제는 여기 나타나고 있는 혹은 그리고 앞으로 배우게 될 다른 음운 변동 규칙들과 섞여서 우리가 보는 실제 사례에 속하는 이 단어가 어떤 변동 과정을 거치는지, 또 이 녀석은 어떤 변동을 거쳐서 써야 되지만 거기서 왜 예외가 됐는지, 단계는 몇 단계인지, 음운은 몇 개가 바뀌었는지를 하나하나 다 따져줄 수 있어야 되는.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지금 우리가 뭘 배우고 있는 거야? 지금부터 전쟁터에 나갈 건데요. 요거는 총이라고 해. 요거는 폭탄이라고 불러. 요거는 수류탄이라고 해. 요거는 음 원격 폭격기야. 뭐 이렇게 해놓고 다 지금 배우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야. 이렇게 배운 거라는 거지고, 이거를 아 폭격기는 버튼 B 버튼을 누르면 작동한다. 이걸 외우면 이제 전쟁에서 이기는 거야? 그게 아니잖아. 가서 적재적소에 써먹어야지. 아, 저 자리에는 어, 총을 쏘면 되겠구나. 저 자리에는 폭탄을 던지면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비유가 좀 웃기긴 하는데 아무튼 간에. 자, 아, 숨 좀 돌리고 할까요? 잠깐 숨 좀 돌리고 다음번에 이어서 나머지 거 이어가 봅시다.